관찰자는 현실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다. 이거였죠. 암시였어요. 몇 세기 동안. 어떤 암시요? 관찰자가 현실에서 해야 할 상당한 역할을 가지고 있다. 얘는 암시가 있다. 관찰자가 현실에서 해야 할 상당한 역할이 있다. 뭘까요? 실제로 실제로 그의 Optics라고 하는 곳에서, 책 이름인가? 그렇지? 뉴턴이라는 사람이 썼나 봐요. 뉴턴은 주장했습니다. 명도와 색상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인 게 아니라 명도와 색상이 본질이 아니래요. 그리고 that 이하가 본질이래요. 각각의 보는 사람들이 실제로 모든 색을 만든다가 본질이래요. 오, 명도와 색상이 본질이 아니라 모든 관찰자가 관찰자의 마음에 시각적 영역의 색을 만들어낸대요. 그럼 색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잘 모르겠어요. 광선은 to speak, 올바로 말하기 위해서, 올바로 말하면 광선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뭐가 없다고요? 색이 없대요. 그럼 관찰자가 만들어낸 색이라고 그냥 우리가 추측만 가능하죠. 그렇죠? 색이 없다면 다른 과학자들은 결국에 that 이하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뉴턴이 맞대요. 이십 세기 초기에 물리학자들은 입증했대요. 라이트. 광선이라고 하는 것이 구성되어 있대요. 교체하는 파동. 자기장과 전기장의 파동으로 구성된 게 빛이다라는 거예요.
오 번?
물리적 세상, 우리가 인식하는 물리적 세상, 어, 그러네요. 관찰자, 우리들에 의해서 구성된다. 정답 오 번이죠.